환희 환희 안녕하세요 어중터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짜잔 여기 맛있는 과일들이 가득 있죠? 자, 이 과일 게임을 해볼 건데 이 게임은 저희 어중터 카페 어, 열정김쌤께서 올려주신 어, 게임 이름은 모르겠어요. 네, 그 게임을 응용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교구를 가지고 만든 게임입니다. 재밌는 이름을 지어주셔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선물 한 세트 보내드릴까요?
어, 이거 한 세트 드릴게요.
오!
오, 내가 해야지.
뭐, 뭐 할까, 그럼?
어?
이름을
이름을 뭐 올려 올려나가서 주는 거 아니야?
이름을
예.
이름부터 말해봐요.
아, 말해보세요.
음, 과일. 자, 먼저 설명을 한번 해보면 생각이 더 많이 날 거예요.
네, 네.
자, 짜잔. 여기에 여러 과일 카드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西瓜,橘子, 음, 草莓가 있죠.
橘子, 草莓,
자, 여기 보면, 어?
苹果, 응.
여기는 아는 과일인데 여기는 입을 크게 벌리고 있는 모습이 있죠. 이거는 아무 과일이나 해도 괜찮은 겁니다. 자, 우리 저학년 친구들은 이 젓가락질 하는 것만으로도 쉽지 않기 때문에 모두 어, 모두 성공하면 점수를 얻는 방식으로 하는 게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먼저 카드를 뒤집고 섞은 다음에 모두 카드를 한 장씩 가지고 하나, 둘, 셋 하고 과일을 본 다음 자, 벌써 시작해요.
셋, 짠! 오, 예.
오예.
자, 어, 西瓜.
苹果.
아, 왜 아직
아,
아, 이러지
설명
안 돼.
마. 하지 말자, 우리.
중인데. 우리 설명 중인데 西瓜,
草莓끝. 1등.
아, 안 돼.
西瓜.
나 젓가락질 못해.
빨리빨리 하세요, 지금.
진짜 못한다. 草莓.
어, 나이가 지금 몇 살인데, 지금. 젓가락질을 이렇게 못해가지고 말이에요.
방해, 방해.
또 손하면 안
손?
반지 삐.
돼.
자, 梨이렇게.
아니, 나 진짜 젓가락질을 못해.
자, 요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과일을 젓가락으로 집어서 다 올리면 모두 성공하면, 네,
네.
전 이게 나와가지고요.
카드를
어, 두 개짜리 너무 좋다.
운, 운 좋다, 운 좋다.
대박.
네.
그래서 요 카드를 가지면 되겠습니다.
음.
그런데 애들이 가지고 올 때 바로 할 때, 음, 자, 梨, 뭐, 草莓 이렇게 해도 되고, 저는 이제 수업 시간에 문장을 해서 这是梨,这是橘子 이렇게 발화해도 애들이 금방 잘하더라고요.
음, 이번엔 문장으로 해볼까요?
네.
그러면?
자, 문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카드를, 네, 카드 하나씩 가지고, 자, 모두 모두 할 수 있게끔
우리 카드는 가지고, 내 거 점수 1점.
네.
준비. 자, 하나, 둘, 셋, 아싸!
这是
西瓜，这是
这是梨，
橘子，
西瓜。哦，왜 안 돼?
这是草莓。
아이고, 这是
西瓜，
짜잔!
草莓，这是这是苹果。
굴러가. 진짜 젓가락질 못하다. 이 모양도 봐.
西瓜，这是橘子。
西瓜. 선생님 진짜 젓가락질.
나 못해.
이것은 중국어 실력과 상관없이 젓가락 실력으로 판명나는 게임인 걸로.
그러네.
그리고 만약 그죠.
나 애기 젓가락으로 줘. 조금 넓어.
우리
비싸.
어?
<laughs> 그거 비싸.
어, 나는, 지-
우리 저학년 친구들 사실 이게 힘들기도 하니까 그럴 때는 우리 숟가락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해도
네. 아,
음.
게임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고학년 친구들은 이렇게 어, 너도 되고 나도 되고 재미없잖아요.
네.
자 이번에는 자 일찍 성공한 친구가 땡 종을 쳐서 확인해서 이기는
음,
아,
친구만 카드를
네.
아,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가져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난 질 것 같아. 나 손으로 하면 안 돼?
자 젓가락. 진짜 젓가락질이
안 돼. 안 돼.
난 진짜,
엄격해.
젓가락질 쉽지 않아. 만약에 고학년, 저학년 섞여 있으면 에디슨 젓가락, 그다음
아,
음.
쇠젓가락, 나무 젓가락.
어.
긴 장젓가락.
튀김, 튀김 젓가락, 튀김 젓가락.
어, 튀김 젓가락. 그런 거
어.
자, 얼마든지 게임 난이도를 조정할 수 있겠습니다.
좋네.
나부터 할게.
자, 하나, 둘, 셋.
아, 왜 이래?
아니, 왜냐면,
왜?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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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苹果，橘子，
这是西瓜，这是啊！
다음에, 네.
자, 확인, 확인.
아,
嗯，这是梨、苹果、橘子。
자, 리. 아, 자, 이렇게 하면
유후.
재미없네?
주주 선생님만, 주주 선생님만 카드를
어, 어우, 재밌어. 여러 번 하자. 한 더 해.
어, 어,
획득하는 걸로 하면 원래대로, 네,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원래 자리로. 아.
난이도를 바꿔서 진행해 볼 건데요. 어, 자, 이번엔 짜잔, 숟가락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준비, 카드 준비하시고.
네.
자, 2, 2, 3, 자,
어,
아, 난 쥐즈 있었는데 쥐즈를 갖고 가버려서 못해.
음, 음,
어. 그럼 나만, 어,
보니까 내가 없으면 못하게 막은 다음에 한 사람이 성공하게 되겠다.
어.
음, 저,
자, 다양한 음, 난이도를 위해서 튀김 젓가락을 이용하시던 쇠 젓가락을 이용하시던지
아. 어, 토너먼트로 해가지고, 어, 1라운드는 숟가락. 거기서 이, 이긴, 조에서 이긴 해서, 두 번째는 뭐, 젓가락.
이란드는
마지막은 튀긴 젓가락. 뭐 이렇게 해도 되겠다.
음,
어.
오, 아, 그리고 이 카드에, 어, 카드를 저희가 두 종류로 만들었는데요.
네.
하나는 이렇게 보시는 대로 이렇게 그림들이 있고, 저 한 종류 약간 난이도를 높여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네, 한자를 넣어놨어요.
아, 음,
약간 힌트는 있지만, 그래서 한자도 보고 바로 그 과일을 찾을 수 있는, 네, 카드로.
음, 음. 아, 색깔로 힌트가 되어 있는 건가요?
그쵸. 근데 그래도 쥐지인지 리인지 헷갈릴 수, 아, 한 글자 두 글자구나.
음, 음.
이거. 근데 게임할 때 잘 안 보여요.
맞아요,
그런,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카드 난이도를 바꿔서 다양하게 활용해
음.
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게임 이름은 선생님들 많이, 어, 공, 응모해 주세요.
응모해, 응모해. 네.
댓글도 좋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니면 저희 어중터 놀이터, 어린이 중국어 놀이터 카페에 오셔서, 네, 한번 댓글로 한번 달아주세요. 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좋아요, 구독, 끝!
좋아요, 구독.